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 해 먹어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gasps> 유행하는 거 있죠, 이거. 와, 저 이거 처음 먹. 어?
뭔데 그게?
딱딱한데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딱딱해요. 응?
그게 뭔지 발, 그게 다야?
아, 이게 다야. 칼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뜯, 뜯으면 돼.
하나씩 뜯는 거야?
먹는 거야. 우와. 음! 그 네모난 그 바게트, 그 보여주실 수 있죠? 음, 음, 음. 그 식빵 맛이었어. 음.
우유와 같이 먹어야
많이 따라줘. 우유랑 이거지.
그거 그냥 그렇게 뜯어 먹는 거야?
어. 음. 아.
그거에 케첩 발라 먹으면 맛있겠다.
아, 안 돼.
왜?
케첩 발라 먹는 거 아니야.
케첩 발라 먹는 거 아니라고?
응.
그냥 먹는 거야?
응.
아, 아까 조금 줘봐.
싫어.
맛이 어떤가 보게.
노.
맛만 보게.
아, 진짜. 식빵 맛이랑 똑같아.
야씨, 그냥 식빵이잖아.
이걸 유행한다고. 응.
버터에 발라 먹을까?
아니, 싫어. 음.
그게 유행이라고?
음. 어, 이게 유행이라고. 와, 대박. <gasps> 여러분, 이것 봐요.
이거 찍어 먹는 거 아니야?
아니라고. 그걸 왜 찍어 먹어?
아닌 거 아니고.
아, 냄새 겁나 좋아요. 냄새부터. 아, 맞다. 여러분들은 냄새 못 맡죠? 아,
핸드폰으로 냄새 맡을 수 있어.
뭔 소리야. 음, 음, 쫄깃쫄깃해. 그건 맛있어.
뭐 쫄깃쫄깃해, 쫄깃쫄깃해.
이번에 쫄깃쫄깃한 거 나왔어.
쫄깃쫄깃한 것도 나왔다고?
음, 쫄깃쫄깃해. 찌, 이, 이거지, 딱딱, 딸란도지, 신달, 신달.
내일 쉰다고?
먹어볼게요.
너 내일 쉬어?
아니?
근데 뭘 쉰다고 그래?
명아씨, 오늘 학교 가서 재밌게 놀았어?
어? 어, 겁나.
뭐하고 놀았는데? 학교에서 애들 막 싸우고 그러지 않아?
응, 일도.
안 싸워?
응. 다온이랑 삼 반이랑 싸워.
<laughs> 다운이하고 삼반하고 싸웠어, 왜?
응.
왜 싸웠어?
남자애랑 다온이.
남자애하고 싸웠다고?
응.
왜 싸웠어?
왜냐면
어,
무슨 이런, 이런 거 있거든, 봐봐. 봐봐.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는 거 있거든?
어.
점프하고. 그거, 그걸로 이렇게 손자, 어, 이들 바로 끼는 거 있거든? 그 발에 끼는 그 손잡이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던졌대.
누가?
그래서 따랐어.
누가 던졌대?
음, 걔가 남자애. 음, 음, 음.
그러다 다운이 남자친구 생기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싸우는 애하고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잘 돼.
오, 그러게? 음, 음.
운동은 뭐 했어?
이렇게.
매운 운동은 뭐 했어?
음, 운동? 음. 음.
도복 입고 했어?
아니, 오늘 저 줄넘기 해가지고,
오늘, 오늘 안 입는 날이었어?
응.
도복 괜히 입었네, 그럼. 목, 목요일은 안 입어?
에. 그래? 음, 입을걸?
다른, 다른 언니들은 입었어?
아니, 한 명, 한 명 빼고 다 안 입었어.
한 명, 한 명은 입었어?
응. 처음은요. 처음은요. 음. 와, 겁나 맛있어. 여러분, 이거 뭐, 꼭 먹어보세요. 와.
겁나 맛있다고?
음, 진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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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덜덜덜덜. 겁나는데 맛있어? 덜덜덜덜. 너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
어. 따따따.
아, 맥주 냄새. 맥주 그만 먹어.
명아도 맥주 줘?
아, 싫어.
왜?
내가 어떻게 맥주를 어떻게 먹어, 진짜. 말이 된 소리. 나 아빠가 물인 줄 알고, 어? 술 마신 줄 알지. 아, 토할 뻔했어.
뭘 토해, 토하긴.
그래서 꿀꺽 해가지고. 그거 알아? 민호는,
응.
민호는, 어, 우리 같이 화장실 갔을 때 다 같이 민호가 맥주 한, 어, 많이 먹었어.
응. 민호가 맥주를 먹었다고?
어, 그래가지고 술 취했어.
민호가?
응.
술 취하면 막 소리 지르잖아.
응. 하면서, 하면서 아무도 없는데 앞에서. 아, 그래! 하면서.
민호가 그랬다고?
응.
민호가 사 층 윤호 동생 아니야.
응. 홍윤호. 응. 추, 이거, 이거, 응. 치킨. 응.
좀 딱딱해.
어, 딱딱하면 바삭바삭해가지고 찔.
그렇게 하지.
질겨.
하루 지나면 질겨져.
응.
그래서 따뜻할 때 먹어야지 맛있는 거지.
유튜브.
이거 들어보자고?
응.
빵 다 먹고. 몇 빵 다 먹어야 돼. 그 빵 먹고 아이스크림 또 먹어야 되잖아. 맛은 별론데? 그냥 기름에 튀긴 것 같은데?
음.
이거 먹으면 살찌겠다. 많이 먹어라.
너 어차피 살쪄야 돼.
음.
너 일로 와. 응?
뭐 질기지?
맵 찌개는 맛있어.
질긴데 맛있어?
응.
머리 또 왜 풀었어?
응.
그냥? 삐는 어디다 뒀어?
가, 가방.
가방에? 아유, 시원하다.
아, 맥주 냄새.
맥주 냄새나? 명아도 크면 먹어야 돼, 맥주.
오늘 수업했어?
응.
무슨 수업했는데? 공부도 해, 이제?
응.
선생님도 바뀌어? 수업할 때?
아니?
안 바뀌어?
응.
한 선생님이 다 가르쳐줘?
응.
담임 선생님이?
응.
방과 후 수업은 누가 가르쳐?
영어 선생님.
영어 선생님?
응.
그 방과 후 수업 끝나고 아빠한테 전화한 거야, 그럼?
응.
그럼 그때 끝나?
응. 아니, 돌봄.
아, 돌봄?
방문수업.
근데 아빠가 전화, 일할 땐 아빠가 전화 못 받아.
언제 이런데?
아빠 일할 때.
응, 알아.
그럴 수도 있어.
응.
그리고 엄마한테, 엄마는 일하니까 엄마한테 전화하지 말고.
응.
엄마가 일 안 하는 날은 전화해도 돼. 뭐 핸드폰 생기니까 좋아?
응.
뭐가 좋은데?
핸드폰 벌써도
아빠가 좋아?
아니, 핸드폰. 핸드폰도 좋고, 엄마도 좋아. 아, 오빠도 좋고. 우리 가족 다 좋아.
그중에서 아빠가 제일 좋다고?
아니요, 엄마가 제일 그 두 번째는 오빠? 세 번째는 아빠.
그리고 아빠, 아빠, 아빠가 계속 좋다고?
아빠, 걔 뭐, 어?
응?
들어왔어? 왜 그래? 응.
귀에 명아가 들어가서 계속 좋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